안녕하세요, 종이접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샌즈, 제가 샌즈를 업그레이드를 더 시켰는데요. 지난번에 목도리를 업그레이드를 했죠. 이건, 이번에는, 어, 프리스크가 칼로 이렇게 배를 벤 이 칼 자국을 만들었고, 칼을 맞으면 얘가 입에서 피가 나니까 피, 여기 피를 만들었어요. 아, 그리고 얘 샌즈 무기 이상 빔 같은 거 쏘는 거, 그거 제가 좀 업그레이드 해봤습니다. 제가 사십 명의 구독자가 넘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제가 이걸 어떻게 잡는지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샌즈는 이제 주머니, 주머니 이제 손으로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요. 일단 주머니 부분 아무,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주머니 좀 입히고, 주머니 좀 끼고 올게요. 몇 초 끝. 주머니, 아이고, 잠시만요. 주머니. 이거는 제가 이렇게 팔 뒤에 이렇게 했어요. 자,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재밌진 않았지만은 잘 만들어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 프리스크 이놈, 다음에 만나면 내가 끝장을 내주겠어. 빠이빠이. 야, 그래도 너무 좀 말이 심하다. 딱밤. 바이.